여러분들, 자, 여러분들 2부입니다. 2부. 5분가 게임 2부. 총 얻었다, 총. 다 죽었어, 이 새끼들아. 오, 잠깐만, 그래니 씨, 잠깐만요. 잠깐만! 씨발. 나 너무 무서워. 이러지 마라, 진짜. 나 너무 무서워. 나 뭘 본 거지? 반대쪽으로 가자. 아니야! 안 봐! 안 봐! 안 볼 거야! 나 벽 보고 있을 거야! 나 벽 보고 있을 거야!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나 벽 보고 있을 거야. 씨발. <laughs> 나 이거 안 할래. 나 이거 안 할래. 씨발. 지랄하네. <coughs> 아, 나 이거 안 할래. 안 할래요. 살려주세요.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가요? 근데 여기 진짜 어떻게 나가요? 아, 여기 나갔다. 아, 나갔다. 나갔어요. 아, 나갔. 어, 씨발, 뭐야. 아, 나갔어. 으이씨, 지랄 같은 족 같은 게임, 씨발. <laughs> 족밥 게임. 지옥이 나가라. 지옥에서 보자. 잠, 저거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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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나 쟤 알아. 잠깐만. 어? 저 새끼 딱 봐도 나만 따라오는 것 같은데, 씨발. 일단 이동. 뭐야, 이거? 클리어한 거야? 클리어한 거지? 아니, 이 광고는 뭐 이리 무서운 것만 틀어줘, 개 같네. 지랄하네. 광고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어. 으아, 씨발. 누가 나 죽였냐?
아유, 지릴 뻔했네. 아유, 지릴 뻔했다, 씨발. 아, 씨발! 어떻게 나가? 여기 어떻게 나가? 얘들아. 여기요. 여기 어떻게 나가는 거예요? 여기 미로 어떻게 나가는 거예요? 총 있다. 님들아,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가요? 나 바닥만 보고 있을게. 여기 근데 진짜 어떻게 나가는 거예요? 여기 어떻게 나가? 이상한 소리 들려. 님들아, 근데 진짜 여기 어떻게 나가? 여기 더 있다간 심장마비 올 거. 님들아. 씨발. 나 안 해. 안녕. 여러분, 안녕. 나 안 해.